음흠. 풀 좀 캐자. 일단은 얘도 일정하게. 집을 좀 이쁘게 꾸며야 되는 게 좋겠어. 일단은 거실 탁자도 만들자. 자, 일단은 이것도 좀 나무가 많이 필요한 작업인데 이 층은 조금 천천히 하고 일단 일 층부터 꾸미자. 막대기. 일단 막대기로 할 수 있는 게 참 많지. 이 울타리를 만들 수도 있고, 울타리부터 만들자. 울타리. 음, 좀 잔잔하게 부금해야겠어. 잔잔한 부금. 음, 거실에 딱 들어오면 탁자가 있어야 돼. 화로. 화로 여기다 놓자. 혹시나 또 필요할 일이 있으니까 구워놓자. 여기다가 놓는 게 좋을까? 됐어. 그리고 원래 이건 발판인데 이 발판으로 탁자를 만들 수 있지. 음, 좋았어. 이것도 원래 계단이지만 사용하는 용도에 따라 탁자를 만들 수 있지. 오, 이쁜데? 됐다. 밥 먹는 곳. 그러면 약간 조합대가 가려지니까 다른 데다 놔야 될 것 같은데. 괜찮은 위치가, 괜찮은 위치가 뭐가 있을까? 음, 아니야. 여기다 파놓으면 안 돼. 어? 아니야. 샹들리에 달고 싶다. 나중에 발광석이라는 광물, 어, 광석이 있는데, 지옥에 가면 얻을 수 있는 건데, 여기다가 그걸로 샹들리에 만들고 싶다. 이 횃불은 너무 못생겼어. 샹들리에 만들고 싶다. 오! 맞아. 이건 파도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조합대.
화, 화로. 알뜰알뜰. 공간을 알뜰하게. 소고기. 유리판 유리 넣어놓고 알뜰하게 사용해야지. 안 돼. 안 돼. 침대방이니까, 어, 이런 식으로 쭉쭉쭉. 하나, 둘, 셋, 넷. 엄청 이상한데? 어야. 기다려봐. 여기도 바꾸면 뭔가 달라질지도 몰라. 따따따따. 여기까지는 하지 말고. 됐다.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지붕에 있으면 안 되니까. 음. 음. 아! 원목이 필요해! 떠올랐어! 집을 좀 더 이쁘게 꾸밀 영감이 떠올랐어. 좋아, 잠을 자자.
오! 또 올랐어, 또 올랐어. 빨리 자야 돼! 또 올랐어. 빨리 자자, 자자, 자자. 빨리 일어나야 돼. 일어났다! 일하러 가자! 오늘도 악어는 일어나자마자 일을 하러 떠납니다. 좋아, 나무로 원목을 많이 구해와야겠어. 원목으로 디자인할 천부적인 엄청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아, 이 디자인, 디자이너 되는 거 아니야? 악어도 커서. 큰일 나는걸. 졸라 뻔뻔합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두 개. 아, 좀 더 많이 필요해. 많이, 많이, 많이. 일단 이거는 목재로 안 바꿀 거야. 원목을 그냥 그대로 써야겠어. 하얀 색깔은 내가 봤을 땐 촌, 촌스러울 것 같아. Black and white지? 어, brown and white는 별로야. 화이트, 화이트스러운 저 나무는 캐가지 않겠어. 응. 아, 그리고, 어, 이렇게. 오케이. 이걸 조정하면 좀 더 편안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흐려지는 현상이 없어졌어. 나무. 음흠, 어, 집 되게 이쁜데? 좋아. 나의 천부적인 재능을 보여주지. 안돼! 크리퍼다! 안돼, 내 집! 야, 이 creeper 이 녀석! 안돼! 내 집! 내 집! 내가 내가 만든 내가 안 돼. 아, 다, 다시 지워야 돼! 아, 진짜, creeper 이 녀석. 그래도, 아, 침대 없어졌어! 이 녀석, 진짜. 아, 이 나쁜 녀석. 다시, 다시 지어야 돼. 아, 일단은, 침착해, 침착해. 마음을 평온히. 마음을 평온하게. Relax. Relax. 아! <laughs> 망했어. 망했어. Creeper 이 녀석. 내 천부적인 재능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날 방해하다니. 다시 해야겠군. 다시 집을 수리해야겠어. 자, 일단 돌 다시 캐오죠. 아니, 어떻게 creeper가 거기 있는 거야? 아, 진짜. 일단 여러분들 방금 보셨던 애가 creeper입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짠. 아, 내가 얼마나 공들여 만든 집인데. 아, 집 부시면 안 된다고. 유리 어디 갔어? <laughs> 유리 어디 갔어, 유리야? 유리야! 유리 어디 갔을까? 됐어. 난, 난 이런 것쯤이야. 다시 복구할 수 있다고. 자, 봐. 얼마 걸리지 않아. 짠. 내가 만든 집이니까 내가 수리할, 왜 천장까지 부셔졌대? 내가 만든 집이라 내가 또 지을 수 있지. 즉, 수리기사가 없어도 돼. 아, 유리 아까워. 원목 다 어디 갔어? 응? 여기 있는 원목이 어디 갔지? 아파. 문을 열어놨나 내가? 항상 문을 닫아놔야겠어. 아이, creeper 이 녀석. 정말 무서운 놈이야. 침대를 만들려면 또 양을 죽여야 되는데 큰일이다. 좀 이따 하지 뭐. 좀 이따 양 잡으러 가지 뭐. 음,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저걸 해야 되는데, 저기가 어디 부분일까? 횃불 꽂아놔야 돼. 횃불. 횃불을 꽂아놓으면 그곳에는 몬스터가 안 나와요. 횃불 꽂아놔야 돼. 음, 다시 복구됐어. 내 천부적인 이제 재능을 발휘할 차례야. 자, 여기를 캡니다, 여러분들. <laughs> 기분이 좋구만. 내 천부적인 재능을 발휘할 차례야. 디자인의 재능을 말이지. 하나, 둘, 셋, 넷. 음흠, 음. 짠, 짠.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짠! 뭔가 이상한디? 아닌가? 아니야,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참 이뻐졌어, 지금. 이뻐진 걸 거야. 어! 아이디어가 또 떠올랐어! 좋아. 여기를 좀 더 이쁘게 만들 방법이 떠올랐어. 사이사이를 유리로 채워넣으면 어떨까? 아닌가? 안 이쁠라나? 한번 해봐야지. 사이사이를 유리로 채워넣으면 이상하려나? 그만해? 그만해? 이상해? 에이씨. 의자 어디 갔어? 책상도 없어졌잖아. 빨리 채워 넣어야지. 짠. 크리퍼 한 명의 위력이 여러분들 이렇게 큽니다. 한 대, 내 유리. 하나, 둘, 딱 이 정도. 다섯 개. 됐다. 어, 좀 뭔가 집이 깨끗해진 기분이야. 배경이 보이니까. 그렇지 않나요? 집이 너무 깨끗해진 것 같은데 갑자기? 자연을, 자연을 배경으로 한 악어의 집. 악어의 love house. Love house. 이쁘다. 충분히 이뻐, 충분히 이뻐. 만족, 만족해.
어, 여기서 봤을 때도 집이 되게 특이하다. 거미같이 생겼는데 여기서는 징징이같이 생겼네? 아닌가? 자, 일단은 인테리어를 이제 하나하나 해야 되는데, 아, 맞아. 이 머리도 할 건데, 이 층은, 어, 이 층도 지어야 될 텐데, 이, 이 층을. 촌스러워? 야, 처음 집인데 촌스러운 건 당연하지. 얼마나 첫 집, 첫 집을 덜 촌스럽게 짓느냐, 그거겠지. 나 나중에 집 바꿀 거야. 뭐라 하지 마. 나도 집 바꿀 거라고 나중에. 아직 첫 집이니까 그런 거지. 나중엔 다이아몬드로 집을 지을 거다. 하하, 이쁘다고? 좋다. 눈썹 맞습니다. 아, 또 이렇게, 어? 내가 일부러 눈썹을 만든 걸 알아주다니. 짠짠. 뜨뜨뜨. 유리가 많이 되게 필요하네요. 일단은 벽돌도 한번 구해볼까? 닭, 닭, 닭. <gasps> 오징어다, 오징어. 닭이 바닥에 달걀을 빠뜨렸어. 큰일이야. 구해주러 가야겠어. 닭아! 여기 달걀 있어! 네가 흘린 달걀을 내가 구해줬다. 빨리. 자, 내가 구해줬어. 아, 뭐야? 구해준 보답으로 달걀을 주겠다고. 고마워. 좋았어. 달걀을 하나 얻었습니다. 오, 어두워. 잠깐만. 큰일 났다. 양털 구해야 돼. 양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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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털. 큰일이야! 진작 구해놓을걸! 진작 구해놓을걸! 큰일 났어. 일단 집에 크리퍼가 안 들어오게끔 횃불을 설치해놔야 돼요. 양 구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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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어, 검 만들어야 돼. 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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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 검, 검, 검 만들고 하자. 큰일이야. 진작에 할 걸 그랬어. 일을 미뤄뒀더니 밤이 돼버렸어요. 일단 나에겐 횃불이 있기 때문에. 엄청 무서운데? 어휴. 또 크리퍼를 만나게 되면 죽고 말 거야. 오백에 마이너, 마이너스 오백에 마이너스 삼백. 환해지는 현상이 없어졌어. 이거를 줄이면 될라나?
어, 아까는 이걸로 환해졌는데 환해진 현-, 현상이 없어졌어. 큰일이야. 어, 뭐지? 누가 나 자꾸 쏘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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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안 보여. 양아! 양 두 마리를 찾아야 돼요, 더. 양아! 여러분들 일을 미뤄두지 마세요. 빨리. 횃불이 더 필요해. 양아! 오, 크리퍼다. 이 멍청한 녀석! 우리 집을 파괴한 녀석! 녀석! 난 절대 죽지 않는다, 규. 이 무서운 녀석. 집 지키, 집 지키려 할 때 만날 줄이야! 어. 갑옷을 안 입고 있는 저는 정빵으로 맞으면 여러분들 죽어요. 조심해야 돼요. 제대로 맞으면 죽을 수도 있어서. 크리퍼가 원래 야생할 때 가장 무서운 놈이거든요. 오, 오. 잠깐만. 야, 제작자. 야, 신. 크리퍼 소환하지 마라. <laughs> 크리퍼 소환하지 마라. <laughs> 아! 죽어? 아닌가? 기분 탓인가? 마크 경력 몇, 삼 년 차인 제가 투명 포션의 기운이 느껴졌는데 그냥 날 따라온 걸까? 왜? 투명 포션이 있는 자리에 creeper 두 마리가 있었어. 분명 나에게 악감정이 있는 걸 거야. <laughs> 하지만 전 절대 죽지 않습니다. 양털 하나만 얻으면 돼. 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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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양아! 횃불이 없어 이제. 마지막 남은 횃불 하나입니다. 큰일이야. 성냥팔이 소녀한테 성냥을 사야겠어. 뭐나 세상에! 야, 이렇게 몬스터가 많은데 안 죽는 것도 신기하다. 어, 횃불 쓸 수 없어. 아까워. 야, 야, 야! 야! 고마워!